안녕하세요, 아이오아이 소미입니다. 제가 오늘 슈가맨의 쇼맨이 됐어요. 슈가맨을 녹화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요. 제가 직접 멤버들 찾아가 여기 있네요.
유후.
네, 인터뷰를 할게요.
Yeah.
슈가맨은 참여하게 됐어. 어때요?
아, 아주 신나죠. 제가 평소에 정말 즐겨보던 프로그램인데 저는 10대로 출연하고 싶었는데 안타깝게도 지금 제가 10대를 넘어가지고 20대가 됐어요.
예. <laughs>
마음만은 10대.
와우.
당연하죠. 저희 작곡가님께서 정말 아니 너무 미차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너무 좋은 곡으로 써주시고 또 저희 안무가 선생님들 너무 좋은 안무를 짜주셔서 정말 기대는 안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이걸로 타이틀을 해도 되나요?
그 정도는 살짝 무리 있는데 그래도 좋아요, 노래가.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럴 수 있지.
네. 그래서 저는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Yes. 소연 씨, 오늘 슈가맨 참여하게 됐는데 선배님들 보는 거잖아요. 처음 예능 촬영인데 어때요? 긴장되지 않아요?
긴장되진 않는데 너무 기대돼요. 왜냐면 유재석 선배님과 유희열 선배님과 산다라박 선배님과 다들 정말 정말 뵙고 싶었는데 제가 <laughs> 이 태어나가지고 죽기 전에 볼 수 있게 됐네요.
축하드립니다. 죽기 전에 선배님들을 뵙게 됐어요. 스카스카.
사랑합니다, 선배님.
아, 선배님들을 처음 보는데 어때? 기분이 어때요? 떨리지 않아?
나 지금 뭔가 지금 약간 그거 같아. 우리 프로듀스 무대 하기 직전.
그렇게 떨리나요? 첫 예능이에요. 첫 예능 프로인데.
지금 뭔가 예능 안 같고 약간 그거 같아. 음악 방송 나갈 것 같아.
하지만 첫 예능 프로예요. 떨리죠? 데뷔하기도 전에 예능 프로로 나가게 됐는데 어때요?
오.
영광이십니까?
네. 저는 김영광 씨. 김영광님. <laughs>
지금 흔히 말하는 아재 개그인가요?
아, 아재라니.
이제부터 소미캠에 참가를 불가합니다.
아, 아재라니.
전 이렇게 센스 없는 사람이라 안 해요. 그럼 다음은 우리의 리더 소나영. 안녕하세요.
일단 잘 저희만의 색깔로 표현하긴 했거든요.
네.
그래서 잘 보여드리고 싶고 실수하지 않고.
저희만의 색깔이 뭐죠?
무지개.
무지개. 그러면 밥을 드시고 있는 청아 씨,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우리가 역주행송 진짜 열심히 준비했잖아요.
네.
여러분들께, 시청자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각오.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연습했다.
정말 역주행시키겠습니다.
<laughs>
너무 새로워요. 만약에 관객분들 앉아 계시면 제가 어떻게 할지가 너무 궁금하고 좀 재밌게 다 같이 놀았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제발 전 안 틀렸으면 좋겠고 줄이 잘 맞았으면 좋겠고 <laughs> 저는 틀리지 않고 잘하기를 기도하며 다 재밌게 즐겁게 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아! 안녕!
아, 우리의 댕채 언니.
안녕.
나 똑똑해.
채연이도 소감.
무슨 소감?
나온 소감.
슈가맨을 참여하게 됐어요. 기분이 어떠신가요?
너무 좋아요.
그래요? 역시 댕채연다운 답이었어요.
해맑네.
왜? 좋아.
<laughs> 표정이 웃겨요.
좋아요.
오늘 자신 있어요? 그럼 이따 보여줄 귀요미 댄스 한 번만 해주세요.
노래를 안
It's 1 더하기 1은 귀요미, 아, 2 더하기 2도 귀요미, 3 더하기 3도 귀요미.
나 귀엽지 않은데 왜 자꾸 귀엽다 그러는 거야?
재미없어요.
내가 언제부터 공식 귀요미가 된 거야?
나보다 낫잖아. 나 잘해야 돼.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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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여러분 저희 이번에는 저희 노래가 아닌 다른 선배님의 곡으로 저희가 이번에 무대를 하게 돼서 되게 떨리기도 하는데요. 저희 역주행송 되게 많이 많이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저희 열심히 할 테니까요. 많이 응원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오늘 처음 나온 결경입니다. 저희는 지금 무슨 상황이에요?
자, 곧 역주행송을 무대에서 할 예정입니다.
나 오늘부터 여성스러워 가기로 했어.
안 돼, 언니. 그럼 언니랑 내가, 그럼 난 언니 놀 사람이 없잖아요. 아, 그렇게 말하지 마.
과연 저희가 부르는 역주행송은 무엇일까요? 저희의 역주행송이 궁금하신 분들은 화요일 밤 10시 50분 두유 프로젝트 슈가맨 놓치지 말고 본방사수!
다채로운 즐거움 jtbc.